Three, one, two, three, go! 30 of us here.
이거 다 어질고
뭐야, 이 미친.
Go!
와, 미쳤다. 경기 응원 소리가 얼마나. 바닥도 거의 무슨 CGV 영화관처럼. 그리고 또 신기한 거, 거기 추울 때 이걸 키면은 온따가 된다고 합니다.
온따가 되는구나.
등도. 아, 일단 자본주의의 힘 <laughs> 느껴지는. 팬들 함성 소리 들으면
그게 제일 기대돼.
원래 울버햄튼도 함성 소리 놀랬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여기는 더 할 것 같아.
그날 울버햄튼은 이제 사이사이로 소리가 빠져나가는 구조였는데 여기는 아까 투어 가이드 말씀대로 그 공연 관계자분들이랑 같이 설계한 스타디움이라서 보시면은 아까 와 소리 질렀을 때 와, 이게 함성 소리 몇몇 명 한 번에 하면은 얼마나 지금 소름 돋습니다. 빨리 수요일이 왔으면 좋겠네.